이 차량은 2005의 육각자 올뉴마티즈 차량이고요. 오토 차량입니다. 차량을 한번 볼게요. 범퍼 특별히 어떤 스크래치나 충격에 의한 부서짐이 없습니다. 이런 데 보면 잔잔하게 이렇게 스크래치들이 좀 있긴 하지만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본네트 광이 좀 안 나요. 원래 광이 좀 나야 됩니다. 광이 좀 번쩍번쩍 나야 되고, 그런데 본연의 광을 좀 잃었습니다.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광택을 좀 내야겠죠. 광택을 내가지고 처음에 광처럼 반짝반짝거리진 않지만 광택을 한번 내면 어느 정도 광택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광택을 한번 내야 될 차량이다, 그렇게 말씀을 일단 드릴 수가 있겠어요. 보시면 본네트, 그 다음에 휀다, 그 다음에 A pillar, 그 다음에 루프, 뒤 펜다까지 광이 전혀 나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무광 차량이죠. 마치 무광 wrapping을 해놓은 것처럼 광이 전혀 나질 않습니다. 측면 한번 볼게요. 측면 일단 문짝 두 개는 굉장히 반짝반짝거리고요. 또 얘도 <laughs> 반짝거리는데 또 얘는 반짝거리지가 않습니다. 희한한 차예요. 그러니까 군데군데 광을 잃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뒤에 휀다 쪽은 충격에 의한 찌그러짐이 좀 있네요. 그로 인해 가지고 도색을 다시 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안에 도장이 빨개 가지고 겉에 판금을 한 후에 도장을 다시 했다, 그런 걸 유추해 볼 수가 있고요. 다행히 부식은 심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 좀 부식이 좀 있긴 하지만 전혀 상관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문이 굉장히 뻑뻑거리네요. 자, 이런 거는 먼지기 때문에 어떤 오염물질이기 때문에 상관은 없고요. 커피를 흘리는 것 같아요. 오염물질이라 상관은 없고요. 후면 한번 볼게요. 자, 뒤에 마티즈 조이라고 적혀 있고요. 빨간색이고 스포일러가 달려 있습니다. 범퍼는 딱히가 아니라 이렇게 <laughs> 기스들이 좀 많이 있네요. 여기도 이 어떤 충격에 의해서 좀 도색이 벗겨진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쿵 박은 거죠. 차주분께서 후진을 하다 쿵 박아가지고 본네트가 살짝 찌그러지면서 기존에 했던 도장면이 이렇게 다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좀 보기가 약간 안 좋죠? 보기가 좋지는 않습니다. 뒷텐다도 동시에 충격을 먹어서 밑에 하단 부분에 이렇게 벗겨진 걸 볼 수가 있고요.
저렴하게 사야겠죠? 비싸게 사면은 분명히 마이너스가 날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예요. 조수석 휀다도 광이 나질 않고요. 얘도 광을 잃었고 얘도 광을 잃었습니다. 얘네 둘 다 잃었고 얘도 광을 잃었고 얘도 광을 잃었네요. 조수석 쪽은 이 문짝만 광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문짝을 도색을 해가지고 광이 <laughs> 유지가 되는 건지 아니면 다른 친구들이 도색이 벗겨지는 건지 정확히 이유를 모르겠어요. 또 신기한 게 여기는 또 이 밑에 하단부서부터는 광이 나는데 또 상단부는 광이 나지 않습니다. 마티즈, 올뉴마티즈, 이 빨간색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빨간색들이 주로 이럽니다. 자, 하단부 볼게요. 부식은 전혀 없고요. 부식은 전혀 없고 어떤 스텝 한 방 꾹 치킨 그런 흔적만 볼 수 있습니다. 자, 밑에 스텝도 한번 볼게요. 자, 스텝 여기도 깔끔하고요. 여기도 깔끔하고 하단부 여기 역시 쿵 치킨 자국을 하나 볼 수가 있네요. 이 문짝에 부식이 아니네요. 이건 여기는 살짝 부식이 있는데 밑에 하단부는 진흙으로 인해 가지고 약간 보기가 좀 안 좋은 그런 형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왜 광이 이렇게 안 나는지 다른 제가 올뉴 마티즈를 통해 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보시면 얘도 비슷한 현상이에요. 그죠? 얘도 광이 안 나지 않습니까? 얘도 지금 광이 안 나요. 얘도 광이 안 나고 <laughs> 이쪽 문도 광이 안 나죠. 그죠? 올뉴 마티즈가 이러더라고요. 얘도 광이 잘 안 나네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광이 잘 안 난다, 그런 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본네트를 열어서 사고물 한번 볼게요. 자, 본네트에 스티커가 안쪽에 이렇게 살짝 숨어 있네요. 괜찮습니다. 오리지널 본네트라는 걸 증명해주는 증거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볼트에 나사선을 많이 풀어 제꼈네요. 나사선이 풀어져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나사선이 이렇게 다 풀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네트는 오리지널이긴 하지만 갈렸구나, 뭐 그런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휀다. 휀다 뭐 이상 없네요. 이상 없고요. 이쪽도 휀다는 이쪽은 탈거 흔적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탈거 흔적이 있어요. 볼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주위에 한국 분들이 많이 몰려 있어 가지고 갑자기 제가 급 당황했습니다. 지금 한국 분들이 네 분이나 주위에 있어요. 자, <laughs> 샤시 넘버를 볼게요. 6C라고 적혀있죠? 6C 116022.
6C11602라고 적혀 있고요. 그럼 이 차량은 2006년이다. 그런 걸 알 수가 있고요. 전반 깨끗하고요. 뭐 우러짐이나 찍힘이 전혀 없네요. 자, 인사이드 판넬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데 뭐 이쪽도 잘 보이지 않네요. 일단 육안으로 봤을 때는 사고가 있네요. 있기는. 앞에 저 하단부 쪽에, 이쪽 하단부 쪽에 뭔가 망치로 두드리는 흔적을 볼 수가 있어요. 사고가 좀 있네요. 자, 보네트 닫도록 할게요. 자, 트렁크 좀 열어서 뒤에 후미 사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 바이어들은 뭐 상관이 없는데 한국분이 좀 많이 있으면 <laughs> 좀 상대적으로 좀 그렇더라고요. 창피해요. <laughs> 자, 스팟 자국이 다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어떤 갈림이나 외부의 충격으로 인한 변형이 전혀 없죠. 아, 이거는 펜더가 오리지널이구나, 그런 걸 알 수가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팟 자국이 이렇게 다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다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어떤 변형이나 뒤틀림, 그리고 용접을 한 흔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죠. 오리지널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 트렁크도 간단해요. 본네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볼트를 보는 겁니다. 볼트의 나사선에 풀린 흔적이 전혀 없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전혀 없죠. 그렇다면 이 트렁크 문짝은 출고 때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구나. 이제 그런 걸 다시 한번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건 좀 빼버리고, 뒤에 후면 쪽 뭐지 이게? 웬 쌀 같은 게 들어있고요. 뒤에 백파넬은 살짝 뭐가 치고 들어와 가지고 쑥 들어온 걸 볼 수가 있네요. 백파넬은 쑥 뭐가 치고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후미 쪽에 뒤에 예전에 누가 박은 거죠, 쉽게 얘기하면. 자, temporary를 제껴지지가 않네. 이걸 풀어야 되는데, 어쨌든 뒤에서 쿵 박아가지고 여기 백파넬 이게 앞으로 툭 튀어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뒤에 누가 박았다, 뭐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심한 사고는 아니고요. 어휴, 번호판이 <laughs> 나올 뻔해. 오, 번호판이 나올 뻔했네. <laughs> 툭 하고 뒤에서 누가 박은 거죠. 이 차가 경차고 강성 자체가 일반 차에 비해서 약하다 보니까 저렇게 쑥 들어온 거예요. 자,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원래 가죽 시트는 없는 차량이고요. 이건 딱 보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죠? 뭐 이런데 이렇게 보니까는 아, 이 시트는 가짜 가죽 시트구나, 뭐 그런 걸 우리가 육안으로 한눈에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순정에 이런 게 달리진 않았겠죠, 경망스럽게. 자, 뒤에는 돌리는 이 닭다리, 윈도우 개폐 장치가 있고요.
자, 연식을 한번 볼게요. 여기 희미하지만 2005년이라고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희미합니다. 여러분은 아마 안 보일 거예요. 저는 보입니다. 2005년이고요. 여기에 6C11002, 6C11002라고 분명히 적혀 있어요. 아, 그렇다면 이 차량은 2005년에 육각자 차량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탑승을 해서 옵션은 없는 차량입니다. 마티즈 조이는 옵션은 없는 차량이고요. 이게 약소하게나마 룸미러가 달려 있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자, 키로수는 15만 9,360km입니다. 15만 9,360km고요. 15만 km를 넘게 주행한 올뉴마티즈 차량이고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경차들은 요즘 모닝 빼고는 저희가 그 가장 최근에 나온 스파크는 살 일이 없어요. 올뉴마티즈는 아니죠, 좀. 그 뭐지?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는 간간히 삽니다. 근데 요즘엔 좀 못 사고요. 그 차량은 언젠가 사면 다시 찍어 올리는데, 그 밖의 차량들은 경차는 다 거기서 거기에요, 솔직히. 특히 예전 차량들은 이렇게 옵션이 없기 때문에 뭐 CD 없죠. 그 다음에 프로토 에어컨 공조기 없죠. 수납함도 1단이죠. 그 다음에 뭐 있으면 뭐 에어백, 조수석 운전석 말고, 아니 조수석 말고 운전석 에어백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의 차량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가죽 시트가 없는데 이제 가죽 시트를 다시 띄워놓은 차량인 거고요. 특별한 거 없습니다. 닫을게요. 룸미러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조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마무리 할게요. 이 차량은 2005의 육각자 올뉴마티즈 오토 차량이고요. 이런 차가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